뭐야?
고하다 추배야? 야, 뭐라고? 이게 뭐야? 갑자기 왜 이게 여기 있어?
뭔데?
오 초 준다라는 <laughs> 게임. 뭐지 이거? 오 초 안에 알맞은 답 세 가지를 말해봐. 재밌어? 네. 해보자. 어떻게 알려주세요, 중구 씨. 어떻게 하면 돼요? 자, 누가 먼저 할까? 안 내면 진다.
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그러면 너가 먼저 맞추면 되는 거지.
할게요.
준비 시작.
자,
슈퍼빌런 악당 세 가지.
조커, 벌처.
땡!
뭐야?
<laughs> 읽을 시간이 없어요. 아, 이거 재밌구만. 야! 가방, 이어폰, 이게 노트북. 아, 정답이야. 맞았지?
문제 뭔데요?
끈이 끈이 달린 물건.
끈 달린 물건.
노트북에 끈이 어디 있어요?
이게 달려 있잖아 지금.
자, 달렸나요? 이게 달린 건가요?
안, 안 달린 채 작동하나요?
<laughs> 어, 충전, 충, 충전하면은 되잖아요.
안 달? 충전은 끈을 안 달고 할 수 있나요?
이거 어떻게 해요?
이건 땡입니다. 땡!
이게 땡 아니에요?
아니지. 고땡래?
아니, 그게 아니라 한 명도 인정한 사람이 없어요.
추하다 고하다 추배야?
<laughs> 뭐야, 나 좀 왜.
<laughs> 야, 뭐라고?
허리케인 태풍 이름.
매미.
오.
김동현. <laughs> 야, 잠깐만. 김동현 혹시 안 웃겼나요? <laughs> 여러분들 김동현 웃기지 않았어요?
솔직히, 솔직히 무슨 사람?
<laughs>
솔직히 무슨 사람 있어?
난이도 중한데 예민해요.
어, 예민해요? 뭔 소리지?
어, 이거 잘 얘기해 주세요. 정치 정당.
오, 잠깐만.
<laughs> 아, 이게 먼저 먼저 뭐가 튀어나오면
아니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아, 상관없는데 뭐가 튀어나와도 아니 그게 이 예민하다는 말에 머릿속이 <laughs> 머리가 살짝 굳었어요.
어, 약간
이게 예민할 게 뭐가 있지? 경제 용어.
eco economic. <laughs> 야, 씨, 이거 어떻게 알아?
물갈퀴가 있는 동물.
개구리, 인어공주, 아! <laughs> 있지 않나? 나, 생기지 않나 나중에? 아, <laughs> 없나?
아니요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어렵네요.
어,
인어공주가 동물입니까? 사람입니까? 공주니까 사람인가요?
일단 인어니까.
어니까 동물인가요?
그렇지. 그러니까 만약에 사람이면 어인이라고 해요.
보호동물. 아, 그런 거예요?
그렇죠.
아, 그렇구나.
인간의 모습을 한 어라는 거죠.
아, 그치. 인간도 동물이죠, 근데 생각해보니까.
오, 쉣.
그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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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<laughs> 어, 맞잖아. 아, 그렇잖아. 아, 그렇잖아.
바, 방금 누구야? 완전 천재인데?
어, 천재인데?
어. 최씨 유명인.
최강창민.
이거 이거 문제 하나 추가해 주세요. 아 이거 정답까지는 좀 그러니까.
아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잠깐 최창 최강창민님 본명이 심창민님이래. 아 죄송합니다.
아, 최씨가 아니야?
어, 시, 심창민님이래.
그 애초에 틀렸네.
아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예.
사막.
사하라 고비 나 나고로비. <laughs>
나 나고 나고로비가
아 진짜 마고로 마고로비인데 마고로비. 아, 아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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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 그러네.
어? 아 아씨야 나 질 것 같은데? 외국의 유명 대학.
뉴욕대, 브라운 대학교, 하버드 대학교.
아 씨. 아 까비. 자 이렇게 해서 오 초 준다 게임 권정열 씨의 승리입니다.
네, 재밌 재밌네요. 재밌네.
재밌다 이거.
오늘 밤 우린 저 멀리 사라져버려 조용히. 내가 바보같이 굴었지. 어울리지 않게 생각이 많았지. 이유는 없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았지. 너를 가만둘 수 없었어. 미안해 많이 놀랐지. 날씨는 뭐 똑같네. 어제와 별반 다를 거 없게.